네, 이천이십삼 년 사 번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두 보시면은 알수라고 나와 있고요. 첫 문장, 서유럽에서 중세 르네상스의 가장 중요한 어휘 원천은 어휘 원천 체크하시고 라틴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단 설명이 하나 나왔으니까 끊어주시고요. 그 뒤에 그 당시에는 이라고 보면은 지금 왜 가장 중요한 어휘 원천이 라틴어인지에 대한 의문이 들으시면 좋아요. 뒤쪽에 물론 그 까닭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더 좋은데요. 그 까닭은 이런 거 안 나와도 여러분이 뒤에서 목적을 가지고 뭘 찾아야지라는 생각을 할, 할 때 뒤에 어떤 글이 이어질지를 생각하면은 글 읽기가 편합니다. 그렇게 읽으면 뒤에 영화로웠던, 모어로 쓰진 않았지만, 모어로 쓰진 않았지만 영화로웠던 로마 문명의 후광이라는 거를 그 답으로 찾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행정 및 예배의 언어로 쓰였다라는 게 자연스럽게 글이 읽어집니다. 그 다음엔 어휘에서도 에서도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은 마찬가지로 강력했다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휘에서도 예시가 뒤에는 나오는 거죠. 프랑스어가 예시로 나와서 뭐 라틴어 어휘 썼구나라는 거, 당연하게 글이 연결, 어휘 원천, 라틴어가 가장 중요했다. 그 말, 그 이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예시 나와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문단 첫 문장이 중요한데요. 막강한 제국이었던 로마 언어 차용되는 것을 보고 얘는 큰 의미가 없어요. 위에서 한 말 그대로 받은 걸 거 아니에요. 뒤쪽이 중요합니다. 어휘 차용 원인이 꼭 정치적 힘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원래 줄 그어놨죠. 그래서 여기는 줄 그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예를 들어라는 걸 본 다음에 여러분은 뭘 찾아야 될까요? 정치인 말고 다른 어떤 힘 때문에 어휘 차용이 일어난 것을 파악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본 다음에 로마인들 그리스라는 예시가 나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줄 그는 거는 여기 그리스 문화, 음악, 미술에 압도당해서 차용했다. 문화 때문에 차용하기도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게 파악이 되었으면 다시 다음 예입니다. 바이킹 예시가 있네요. 그것도 뭘까요? 마찬가지로 뭐 어떤 문화적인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죠. 현재 노르망드 지방 구일일 중요하지 않아요. 새 정치학지의 매료 이거 체크해 두시고 그다음에 머릿속에 언어 전체 차용했구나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그 뒤에 그래서라고 이어져 있는 이 부분, 아, 언어 전체 차용했구나라는 그 뒤에 내용이 나와 있을 뿐이에요. 따로 전혀 새로운 내용이 나와 있는 거 아닙니다. 다음 문단 보세요. 다음 문단 보면은 앞 문단 나왔던 게 언어와 문화가 존중받아, 존중받아 언어 차이, 어휘 차용이 일어나기도 하지만이란 내용이에요. 새로운 게 없습니다. 열심히 읽을 필요 없어요. 다른 경우도 있다. 얘에 포커스를 맞춰야죠. 그럼 뒤에 뭐 나온다고요? 다른 경우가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막강한 그 영향력, 로마 문명, 제국의 영향력. 근데 그 뒤에 정치적 힘이 아닌 문화가 두 번째 문단 나왔고요. 세 번째 문단은 어휘 빈칸이라고 체크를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어휘 빈칸이라는 게 뭔지에 대한 개념이 앞에 나와 있어요. 해당 언어의 새로운 개념을 일컫는 어휘가 없는 경우, 그때 보충하기 위해서 차용이 일어나기도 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번에는 마찬가지 예시가 어떻게 그럼 어휘 빈칸이 들어올 때 어휘 차용이 일어나는지 예시가 나올 겁니다. 자, 이, 그 원리가 나와요. 차용되는 언어는 발명, 개념 발명자 언어가 아니라 소개하는 집단의 언어다. 일단 체크만 해두시고 그 뒤에 예를 들어보면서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라고 되어 있고, 신학과 관련된 예배 관련 개념은 발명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유럽에 소개한 사람이 중요하고 누구였다고요? 라틴어 사용자. 그래서 라틴어에 기원을 두게 되었다. 이렇게 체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 가장 중요한 어휘적 원천이 라틴어다라는 게 나와 있고, 이 라틴어가 로마 문명의 후광이었던 것도 있고, 두 번째 문단은 문화와 관련돼서 뭐 그리스어, 차용, 프랑스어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문단은 어휘 차용이 이번에는 그 나와 있는 어, 정치적 힘, 문화적 힘 말고 다른 경우 어휘 빈칸 때문에 나오는 게 마지막 문단에 있다라고 파악해 주시면 되죠. 선지로 가보겠습니다. 선지 일 번, 그리스가 문화적으로 로마 제국을 압도하여 정치적으로 살아남았다. 두 번째 문단 보셔야 되는데요. 이거 선지를 본 다음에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이거 나와 있을까? 내가 지금까지 읽었을 때 있으면 어디 나와 있을까? 적어도 세 번째 문단은 아닙니다. 나온다고 하면은 두 번째 문단 정도 나와 있어야죠. 왜? 문화에 대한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예시 부분을 보면 되는데요. 로마인들은 그리스인을 지배하다 합병했다라고 되어 있죠. 문화, 음악, 미술에 압도당했지만 결국 합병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정치적으로 살아남았다. 이 부분은 없는 내용입니다. X죠. 선지 이 번, 차용하려는 언어에 대한 존중의 의미를 갖기 위해 어휘 빈칸을 채우게 된다. 어휘 빈칸 보시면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세 번째 문단이 자연스럽게 가지셔야 돼요. 어휘 빈칸은 그냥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을 때 이를 일컫는 어휘가 없을 때 어휘 빈칸을 채우게 되는 거예요. 차용하는 언어에 대한 존중, 두 번째 문단인데 아예 문단도 다르고 세 번째 문단에 하는 말과 관계가 없죠. X입니다. 세 번째 문단, 라틴어 사용자들이 기독교 교회의 신학과 예배의식에 관련된 개념들을 서유럽에 퍼뜨렸다. 개념들을 퍼뜨리는 거, 예시, 어디 봐야 될까요? 세 번째 문단의 예시 부분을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나오나요? 라틴어 사용자들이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서유럽의 이 개념들을 소개하고 전파한 사람들이 라틴어 사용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정답은 선지 삼 번이구나.
다시 한번 예시 확인해 보는 거예요. 어, 기독교 교회의 신앙과 예배 관련 의식의 개념들 맞구나. 이거를 소개한 거 라틴어 사용자라고 되어 있으니까 정답은 삼 번일 수밖에 없다 하고 삼 번 찍고 넘어가세요. 이거 안 된다라는 거 저한테 많이 말하시는데요. 다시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틀릴 수가 없잖아요. 삼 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사 번, 오 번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를 안 봐야지 여러분들 점수가 조금 더 오를 거고 시간이 남을 겁니다.